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대공황이라는 경험이 없었다면 미국의 현재 모습은 어떨까요? 아마 지금보다 분명 못할 겁니다. 미국인들은요, 대공황이란 재앙을 통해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수요를 생각하지 않는 무차별적 투자와 생산이 가져오는 결과가 무엇인지, 거품이 꺼질 때 어떤 모습인지, 이런 위기에서 국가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 대공황이란 재앙도요, 잘 극복하고 보니 큰 축복이다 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루스벨트는요, 대공황으로부터 미국을 구한 인물입니다. 대공황 이후에 있었던 2차 세계대전을 성공적으로 이겨낸 인물이죠. 그는 오늘날 세계 최강 미국 주식회사의 기틀을 다진 사람입니다. 덕분에 대통령직을 무려 4번이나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은 루스벨트의 리더십에 관한 책입니다. 그 중에서도 주로 커뮤니케이션에 관해 정리하고 분석함으로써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취임사 연설과 주지사 시절부터 했던 노변 담화가 주를 이룹니다. 근데 아무 상관없는 저 같은 사람들도요, 큰 감동을 얻습니다. 그는 정말 탁월한 communicator입니다. 이 책을 보면 리더십은 바로 커뮤니케이션이다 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저는요, 성공한 인물을 볼 때마다 도대체 저 사람은 저런 리더십을 어디서 배웠을까? 타고나는 것일까? 아니면 후천적으로 훈련되는 것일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건 무엇일까? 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가 정치에 입문하게 된 것은요, 오촌 아저씨 테디베어로 유명한 시어도어 루스벨트의 영향이 컸습니다. 시어도어는요, 42대 미국 대통령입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 정적적인 활동으로 고립주의를 탈피를 주장해서 미국이 지금의 초강대국으로 부상하는데 초석을 다진 인물이죠. 파나마 운하를 확보해서 제해권을 장악했고 세계 최고 수준의 해군 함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책을 통해 인생이라는 전쟁터에서 유용하게 쓸 탄약을 확보할 수 있다 라고 주장할 만큼 책을 많이 읽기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덕분에 그는 역대 대통령 평가에서 5위를 차지합니다. 여러분, 3대가 지나야 인물이 나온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루스벨트의 리더십은요, 오촌 아저씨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의 또 하나 중요한 인물은요, 바로 부인입니다. 엘리너 루스벨트입니다. 그녀는 시어도어 루스벨트의 조카였습니다. 그러니까 근친간에 결혼한 셈입니다. 그녀는 극성스러운 시어머니 사라와의 갈등, 사교 담당 여비서를 비롯한 여자들과의 스캔들 등으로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고난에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죠. 특유의 쾌활함과 유머로 루스벨트란 걸출한 시대의 영웅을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역대 최고의 퍼스트 레이디로 손꼽히고 있죠. 자식 중 한 명이 죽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아직 저에게는 사랑하는 자식이 5명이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남편이 소아마비에 걸려 우울해하자 그러면서 너 아직도 자기를 사랑하느냐 라고 묻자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당신의 다리만을 사랑한 것은 아니잖아요. 참 기막힌 말입니다. 그렇죠? 왕성하게 활동하던 남편이 39살의 나이에 소아마비로 두 발을 못 쓰게 되었지만 그를 격려해 이렇게 세웁니다. 당시 주변 인물들은요, 하나같이 루스벨트의 경력은 끝났다 라고 얘기합니다. 심지어 어머니 사라마저 고향에 돌아와 편히 여생을 보내라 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활발한 활동을 계속하는 게 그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며 그를 격려했고 대통령을 만들었고 죽을 때까지 그의 발이 되어줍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 뒤에는요, 훌륭한 배우자가 있습니다. 엘리너라는 훌륭한 내조자가 있었기 때문에 루스벨트의 성공은 가능했던 겁니다. 리더는 비전을 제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은 실무 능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가 성공한 것은 문제의 핵심을 제대로 파악하고 실제 일을 행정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무 능력은 실제 경험하고 수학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는 제대로 된 경력을 밟았죠. 고등학교는 사립학교인 그라튼 스쿨을 다녔습니다. 교장 선생님인 엔디코트 피버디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분은 고통받는 사람을 위한 봉사와 기독교적 실천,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중요성을 자주 얘기합니다. 루스벨트는 교장 선생님의 한 얘기를 자주 연설에 인용합니다. 대학은 하버드를 다녔습니다. 근데 공부보다는 교내 활동에 더 많은 관심을 쏟았죠. 그의 탁월한 대인관계는 이런 과정에서 길러졌을 겁니다. 이어 컬럼비아 법대 대학원을 졸업하고 변호사로 월스트리트에서 경력을 시작합니다. 다른 변호사들이 원치 않는 사건이나 빈민을 위한 무료 법률 상담 등을 주로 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새로운 세계를 봅니다. 또 상원의원, 해군 차관보, 뉴욕 주지사 등을 지냅니다. 특히 해군 차관보는 행정 능력을 시험해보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이 직책은 전국적인 범위의 문제를 다룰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그는 이를 배움의 장소이자 도약의 기점으로 활용합니다.
그의 사람 다루는 능력은 여기서부터 빛을 발합니다. 당시 복잡하게 얽혀있던 문제를 매끄럽게 해결합니다. 군인, 관료, 노동조합, 사병 간의 갈등을 부드럽게 조율하고 그러면서 업자와 결탁에 의한 입찰, 가격 담합 문제도 멋지게 해결합니다. 리더십 발휘는 혼자만의 능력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는 제대로 된 사람을 볼 줄 알고 그를 적절히 배치하는 겁니다. 일을 잘한다는 것은 결국 사람을 알아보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는 스텝을 잘 쓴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보좌관 루이스 하우와 구제국 책임자로 있었던 사회사업가 해리 홉킨스는요, 그의 중요한 조언자입니다. 탁월한 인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루스벨트의 핵심 역량은 탁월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그는 여러 채널을 통해 커뮤니케이션을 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유명한 노변 담화, fireside chat입니다. 대중 앞에서 연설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새로운 매체였던 라디오를 통해 직접적인 연설을 시도합니다. 좋은 효과가 있었고 이를 통해 사람들의 지지를 이끌어냅니다. 그의 성공은 커뮤니케이션의 성공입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요, 대통령 취임사 연설입니다. 때는 1933년 3월 4일 대공황은 계속되고 아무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지금의 우리 현실보다 더 어려웠을 겁니다. 1,500만 명의 실업자, 최악의 경제, 은행 및 금융기관의 연이은 파산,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유발시킵니다. 이런 공포심은 사람들을 더욱 위축시켰고 더 많은 은행의 도산으로 이어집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그는 대통령으로 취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것은 바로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막연하고 이유도 없고 정당하지도 않은 두려움입니다. 그는 이렇게 현실적인 확신과 낙관주의를 발산하며 취임합니다. 막연하게 두려워하지 말자. 두려움의 실체를 알고 하나하나 극복하자는 메시지를 전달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는 참여를 이끌어내는 재능이 있습니다. 정권을 잡게 되거나 어려움에 빠지면 누군가를 비방하는 것이 보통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다릅니다. 편을 가르고 예전 사람을 부인하고 무시하는 대신 그는 인정하고 같은 편으로 끌어들입니다. 처음 주지사가 돼서 한 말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주지사 취임보다는 오히려 8년간 지도자 역을 맡았던 주지사의 임기가 만료되는 날입니다. 나를 축하하기보다는 그동안 수고한 예전 주지사를 기억해야 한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리더 혼자 모두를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모두에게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되도록 많은 사람을 끌어안고 참여를 이끌어낼 줄 압니다. 그는 혁신적 지도자지만 급진적이지 않았습니다. 급진과 혁신은 다릅니다. 예전 것을 전면 부인하는 것은 급진입니다. 국민들에게 공황이란 고통을 주었으니 그도 예전 지도자를 비난하려면 얼마든지 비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전략은 달랐습니다. 혁신이란 전에 쌓아놓은 토대 위에 새롭게 쌓아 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요, 혁신과 전통이 결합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죠. 여러분, 커뮤니케이션의 목적은요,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는 겁니다. 그럴듯한 말은 하지만 그것이 행동으로 연계되지 않으면 참 허무한 말장난이죠. 1943년 봄, 전쟁이 한창이었습니다. 군수물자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 광산에서 광부와 석탄회사 사이의 분쟁으로 파업이 일어납니다. 중재와 조정이 실패로 돌아가죠. 노조는 총파업을 선언합니다. 루스벨트는 정부에서 광산의 통제권을 부여하는 발표를 한 다음 날 노변 담화를 실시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오늘 밤 저는 광부들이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애국심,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의 애국심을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군인으로 외국에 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들에게서 탄광 작업 중단에 대한 그들의 생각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펜실베니아 출신의 한 젊은이를 알고 있습니다. 그도 광부로 일했고 그의 아버지도 광부입니다. 그는 작전 수행 중 기관총에 맞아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누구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전투 부대에 최상의 무기와 장비를 전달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들은 전쟁터에서 싸우고 여러분은 생산 라인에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작은 실패가 전쟁터에서의 큰 희생, 큰 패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전쟁이란 것이 정부와 일부 군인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요구합니다. 탄광 작업을 그만둔 미국의 모든 광부는 그 동기가 아무리 진실하다 해도 자신의 불만이 정당하다고 믿더라도 그들 모두 개인적으로 우리의 전쟁 노력을 방해하고 있다는 점을 저는 분명히 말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아직 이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전선에서 총력을 기울여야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 루스벨트는요, 누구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비난하지 않았지만 그들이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했습니다. 또 본뜻은 아니었겠지만 파업이 전쟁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명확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죠. 누구도 비난하지 않으면서 모든 사람의 참여를 이끌어낸 것, 이것이 진정한 리더십입니다. 근데 누군가를 비난하지만 아무런 참여도 이끌어내지 못한다 라면 그는 지도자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것, 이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지도자의 입장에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자신의 무능을 인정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요, 지도자일수록, 좋은 지도자일수록 냉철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왜? 현실이란 것은요, 외면한다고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루스벨트는요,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현실을 그대로 국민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림을 그리듯이 증거를 들이밀면서 솔직한 자기 심정을 얘기하면서 비유를 사용하면서 얘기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래서 그의 연설은 호소력이 있습니다. 모두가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런 이해 상관없는 저 같은 사람이 맥박이 뛰는데 당시 미국 국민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고통 분담을 요구합니다. 솔직하게 고백하고 동참을 요구하는데 외면할 국민이 있을까요? 그렇게 공감대를 형성했고 그 가운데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덕분에 미국이 강해진 겁니다. 우리는 왜 책을 읽을까요? 책을 통해 과거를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과거에서 교훈을 얻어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책을 읽습니다. 또 위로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우리 현실은 고통스럽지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다. 예전에도 그랬다 라는 것을 알게 되면 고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또 방법을 알고 그것을 오늘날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현실이 대공황보다야 훨씬 나을 겁니다. 그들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알면 우리도 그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1년, 2년 힘든 것 때문에 우리는 너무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요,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삐끗해서 어렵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원인을 잘 파악해 이를 슬기롭게 해결해 나가는 겁니다. 이 책은 대공황을 극복하고 전쟁을 승리로 이끈 루스벨트 얘기입니다. 이 책을 통해 현실도 직시하고 위로도 받고 방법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